좋았습니다. 자, 이제 어, 수능특강 레벨 삼 두 번째 단원인 그 평면곡선의 접선의 레벨 삼 문제를 지금부터 한번 천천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뭐 문제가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차근차근 한번 일 번부터 문제를 볼게요. 자, 일 번, 이 번은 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객관식에 보기가 정말 더러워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이 좌표를 이제 찾아주셔야 되는데, 자, 봐봐. 일단 지금 얘가 타원이야. 그러니까 접선이랑 상관없이. 접선이랑 상관없이 얘가 타원이기 때문에 항상 얘와 얘의 길이 합이 일정하다? 뭘 일정하냐? 자, 타원의 장축의 길이인 팔로 일정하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죠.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팔인데 이 문제에서 이 연장선 안에 얘랑 얘랑 연결한, 자, 얘랑 얘랑 길이 같은 연장선을 걷기 때문에 그럼 이거 길이가 팔이라는 얘기는 이 길이도 팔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얘를 중심으로 하는, 자, 반지름의 길이가 팔인 원 안에 어떤 점이 존재한다? 자, Q라는 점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요. 그래서 사실은 이 타원이랑 별개로 어떤 타원을 니네가 머릿속에 포원을 생각할 수 있냐면, 자, 일단 이거 지금 얘랑 얘랑 차이 얼마야? 차면 요게 사고 이 점 좌표가 자, 마이너스 이에 얘는 이가 될 텐데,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중심으로 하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 자, 팔인 원을 니네가 이렇게 상상을 할 수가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팔인 원을 상상할 수가 있다. 자, 근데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이 안에 x좌표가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라는 점이 있었고, 자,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점이 있었고, 그럼 이 점에서의 접선이 이 점에서의 접선이 이 원과 만나는 두 점, 그래서 궁금한 건 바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이용해서 넓이를 계산해달라라는 그런 문제가 일단 이 문제 의도예요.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니고. 맞죠? 자, 그래서 일단 이놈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이번 단원의 목적이 이제 미분 통해서 하는 거니까, 자, 미분해 주시면, 자, 미분하면 팔분의 x. 자, x에 관한 식이었으니까 뭐 사실 또 그거고, 자, 요거 미분은 얼마예요? 육분의 y. 네, y에 관한 식이었으니까 y prime 곱해준 게 영이 된다. 요게 이제 양변을 음함수의 미분 이용해서 이제 미분을 해주신 거고, 그래서 y prime 정리해 주시면, 근데 뭐 정리를 꼭 지금 할 필요는 없고요. 자, 문제에 주어진 조건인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집어넣은 다음에 정리하셔도 상관없다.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고 y 대 삼 대입해주면, 자, x 대신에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 친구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고, 자, y 대신에 삼 대입하면 이 친구 이분의 일 되고, 자, 그때 사이에 y prime 는 영 돼서, 자, y prime 얼마다? 이분의 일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요. 이분의 일. 기울기가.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이분의 일인데, 자, 뭘 지나냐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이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x 더하기 이에 자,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자, 요것이 바로 내가 원하는 직선식. 그리고 요것이 만나는 요 두 점을 m과 n이라고 두겠다. m과 n.
자, 근데 이제 궁금한 건 뭐냐면 F하고 엠엔의 넓이니까, 자, 궁금한 건 바로 요 삼각형의 넓이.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뭐 사실은 거의 다 한 거라 봐야 돼. 뭐 접선도 끝났고 타원도 다 끝났고 고일 과정으로 갔는데, 자, 그럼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뭐냐면 이 원의 반지름 길이가 팔이기 때문에, 자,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계산하셔야 돼요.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자, 이거 양변에 이 곱하고 정리해 주시면 x 뭐야? 마이너스 이와이에 얘가 이 곱하면 여기 육에다가 요거 하니까 자, 더하기 팔은 영 되는 것 같아. 자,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해서 이 거리 계산해 주시면 얼마가 나오냐? 루트 오분의 육이 나오게 돼요. 루트 오분의 육. 자, 피타고라스로 나머지 길이 계산해 주시면 이 길이가 계산해봤어요. 루트 오분의 사 루트 칠십일이라는 좀 더러운 이런 길이가 나오게 되게 된다. 자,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사실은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곱하면 되거든. 이게 이등변이라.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주시면 오분의 이십사 루트 칠십일. 정답은 그래서 어디냐? 오분의 이십사니까 어, 아니, 오분의 이십사? 오분의 이십사 루트 십칠 어디지? 어디지? 얘랑 얘랑 곱하면 십이, 어, 오분의 십이 루트 칠십일. 어, 사 번이 바로 정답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된다. 오분의 십이 루트 칠. 자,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반으로 나누시면, 아, 이 길이가 이게 아니라 여기가 여기 나오고, 어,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어, 사 번이 정답이 나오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피타고라스 숫자 계산하시면 돼요. 제곱하면 육십사고 제곱하면 오분의 뭐야 삼십육이기 때문에 그거 이용해서 피타고라스 계산하면 뭐 전혀 어려운 문제 없다. 이건 또 근데 너무 이제 사실은 타원에 관한 얘기는 너무 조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생각이 있으면 선생님들이 안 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볼게요. 두 번째. 자, 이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은 좀 니네가 기억해 둬야 될 중요한 한 도형이 있어요. 자, 포물선이 한 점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에 대한 몇 가지 이제 성질, 니네 기억해 둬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자, 이 번은 요즘 개념 정리를 잠깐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보세요. 야, 내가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하는 이 안에 있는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해보려고 해. 잘 들어. 잘 들어. 자, 이거 미분한다? 그 이 와이. y가는 식이었고, 그럼 미분하면 사 피. 그래서 얘가 이거 샥 넘기면 어떻게 되냐? y prime이, 어, y prime이 뭐가 되냐면 이 와이분의 자, 사 피가 되게 되고, 그래서 얘가 뭐냐면, 자, y분의, y분의 뭐냐면 이제 이 피라고 해서, 자, 이 친구의 이제 기울기가 y좌표에 의해서 나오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됐는데, 근데 이건 이제 사실은 이런 어떤 미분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자, 나, 나는 기울기가 와이 원을 갖고, 근데 요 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자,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더하기 와이 원. 근데 사실은 과정보다는 그냥 결론을 아는 게 중요하니까 이거 그냥 참고만 하시고, 그래서 양변에 만약에 뭘 곱해? 와이 원을 곱해주시면, 자, 와이 원의 y는 자, 이 피 곱하기 자, x 빼기 엑스 원에 와이 원을 곱했으니까 와이 원의 제곱이 되고, 와이 원의 제곱이 되고, 자, 근데 와이 원이 이 위에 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사 피 엑스 원 집어넣어 주시면, 여기다가 자, 와이 원의 제곱인 사 피 엑스 원 집어넣어 주시면 여기가 더하기로 바뀌는, 요게 바로 이 그래프의 엑스 원, 와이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요.
자, 이게 근데 뭘 의미하게 되냐면, 자, 집중해줘. 결론은 요거야. 요 그림이 중요한 거야, 요 그림이. 자, 여기에 초점 뭐가 있냐면, 자, P, M이 존재하고, 자, 여기 X는 마이너스 P라는 준선이 존재를 해요. 그래서 사실 이제 포물선의 그림 그릴 때 선생님이 항상 이렇게 정사각형 생각하랬고, 그래서 포물선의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데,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자, X좌표가 엑스 원인 점에서의 접선에 X절편이 마이너스 엑스 원. 그러니까 쉽게 말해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 한 열 칸 올라간 이 점에서의 접선을 그잖아. 그럼 그 점에서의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정확하게 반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여기에 만약에 내가 한 요 에이포 한 만큼 올라간 여기 엑스 원이라는 점이 좌표겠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다면 자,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는 점이 있을 텐데, 이 점에서 이 포물선의 그은, 자, 접선의 방정식이 사실은 요게 좀 더 확실하게 그림을 그리는 건데, 자, 요렇게 돼서 자, 접점이 여기가 만들어지는, 자, 포물선의 방정식은 자, 요런 형태로 그림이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요런 형태로. 항상 언제나 일정하게. 자, 포물선이 있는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X좌표는 반드시 그 반대 부호가 되게 되고, 그리고 요 점의 좌표. 그럼 얘는 당연히 X좌표가 영이니까 이 점이 얘와 얘 중점이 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바로 뭐다? 엑스 원, 와이 원이었는데, 자, 요 점의 좌표는 반드시 자, 영, 이분의 와이 원이 되고, 그리고 얘랑 연결했을 때 뭐가 된다? 여기가 구십 도가 되게 된다는 성질이 있어요. 왜냐면 요거 연결하면 마름모였거든. 기억나나 모르겠지만 마름모였기 때문에. 그래서 마름모까지 다 그리기 싫으면 요 정도까지 성질은 니네가 기억을 해두셔야 돼. 자, 포물선이 어떤 점. 자, 여기까지만 좀 정리를 좀 해주세요. 자, 이 성질만 알면 사실 뭐 이 문제는 뭐 그냥 거저 먹는 문제라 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가 왜 구십 도가 되냐라는 걸 혹시 궁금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연결해 주시고, 요거 연결해 주시고, 자, 요거 연결해 주시면 얘가 뭐가 나오냐? 얘 마름모가 나오게 돼요. 마름모. 모든 길이 같은 평행사변형. 자, 그래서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성질 때문에 여기 구십 도가 되는 뭐 이런 성질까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다. 자, 타원하고 쌍곡선은 뭐 접선에 관련돼서 뭐 새롭게 나오거나 그런 건 별로 없거든. 요거는 좀 니네가 주의해서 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자, 정리가 됐다면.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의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는 과정이 이거였던 거고, 어, 과정보다는 결론을 기억해 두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낫겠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풀이를 한번 실제로 어, 해보도록 할게. 자, 지금 현재 이 포물선의 식은요, y제곱은 팔 엑스. 그러니까 쉽게 말해 y제곱은 자, 사 곱하기 이 곱하기 x가 돼서 자, 일단 첫 번째 y좌표 좌표를 뭘로 했냐면 첫 번째 y좌표가 사라고 지금 돼 있대. 그럼 함수값이 사가 나온다 했으니까 자, y 대신 사 집어넣으면 십육이고 나누면 얼마? 이 사가 바로 첫 번째 점의 좌표. 그래서 내가 x축이 있었고 자, y축이 있었고 이 함수의 그래프가 자, 이 영을 하는 자, 요런 형태의 포물선이었는데 자, 요 첫 번째 점의 좌표인 누구? 얘가 바로 자, 엑스 원, 와이 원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뭐가 되냐면 이 사가 되게 된 거죠. 요게 바로 이제 엑스 원, 와이 원. 자, 들어보세요. 야, 이 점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이 있었고 근데 이 점을 지나면서 뭐냐면 x축과 평행한 선 어디냐? 자, y는 yn 더하기 일이 포물선과 만나는 점의 좌표를 그 다음 점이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한 거냐면 바로 엑스 투, 와이 투로 한 거고 근데 이 점에서의 접선이 또 다시 y축과 만나는 자, 이 점을 지나면서 x축의 평행선 근점 요게 바로 뭐다? 요게 또 엑스 쓰리, 와이 쓰리가 되더라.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생각해보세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 이 접점의 좌표하고 y 절편 보시면 알겠지만 그 비율이 얼마? 이분의 일 배가 돼요. 이분의 일 배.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 있었던 와이 원의 값이 얼마냐면 와이 원이 사였는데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맞는 이 점의 좌표는 이가 되겠죠. 근데 이 점에서의 접선이 다시 한번 이 y축과 맞는 좌표는 일이 되겠죠. 그 다음 이분의 일이 되고 사분의 일이 되고 팔분의 일이고 점점 점점 공비가 이분의 일인 등비수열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근데 지금 궁금한 게 바로 뭐냐면 그 y좌표의 등비급수. 자, 우리 등비급수 공식을 합니까? 자, 우리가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가 될 때까지 자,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승이라는 자, 등비수열의 무한급수, 무한등비급수는 자, 뭘 이용하냐면 일 마이너스 r분의 일에서 자, 무엇으로 시작하는지, 자, 뭘 곱하는지에 의해서 결정이 되거든. 근데 처음 더해야 되는 y좌표가 사. 그리고 가면 갈수록 뒤로 가면 갈수록 점점 이분의 일 배, 이분의 일 배 되니까 정답은 그래서 얼마다? 팔이 정답이 되게 되더라. 그러니까 사실은 이 점에서의 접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y좌표가 반토막이 난다. 요 성질만 알면 사실은 뭐 계산 없이 바로 그냥 답을 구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였다. 근데 하나하나 구하면 좀 빡세니까 요 성질을 아마 얘기하고 싶은 문제 아니었을까. 자, 요거는 이제 계속 많이 나오는 주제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이 번 문제. 겁나 쉽죠? 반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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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고. 바뀌지 않는다는 거야. 포물선은. 모양에 상관없이, 피값에 상관없이 항상 이런 성질이 있다는 얘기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그럼 뭐 식만 좀 약간 바꿔주고 첫 번째 점의 좌표 약간 바꿔주면은 뭐 그다음부터 뭐 구하는 건 변형이 충분히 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y제곱 팔 엑스는 전혀 필요가 없었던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는 애들이 처음에 이 사라는 점 잡아서 이 점에서 접선 구하고 절편 구하고 y좌표 구하고 x좌표 구하고 또 접선 구하고 이렇게 시간 낭비하기를 사실은 바라는 문제였지만 성질만 알고 있으면 뭐 그런 풀이가 필요가 없죠. 삼 번 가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 아, 세 번째 문제. 이 문제도 뭐 재미난 문제인데.
자, 근데 사실은 이 삼 번 문제도 어떻게 변형될 수 있냐면 요것만 좀 볼게요. 자, K값이 음수인 게 K값이 양수인 걸로 바뀌기가 되게 편해. 자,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요 X가 K라고 하는데 요 K가 음수인 게 K가 양수인 걸로 바뀌면 문제가 전혀 방향이 달라지거든. 그러니까 저것만 좀 내가 볼 때는 바뀔 수 있지 않겠느냐. 자, 그럼 바로부터 지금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접선의 개념은 너무 조금밖에 없어. 승호야, 좀 차리고. 음. 맨날 나한테만 그래, 그런 표정이야. 자, 이거 미분할게. 자, 미분하면 삼분의 팔 엑스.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와이. 근데 y가 하나씩 미분했고, 요거 는요. 자, 이 그래프 안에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일을 대입해 주시고, 양면 삼 곱해 주시면, 자, y prime이 자, 사가 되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콤마 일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사인 접선의 방정식을 세워주시면, 자, 일 콤마 일을 지나고, 자, 기울기가 사인 접선의 방정식이면, 자, 밑으로 세 칸 내려오고, 자, 일 콤마 일을 지나게 되는, 일 콤마 일을 지나게 되는, 자, 요러한 직선이 만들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돼요. 뭐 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식은 별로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A라고 하는 점인 일 콤마 일과 자, 요것이 Y축과 만나는 B라는 점의 좌표는 얼마다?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다. 요까지는 뭐 기본 중에 상기본이죠. 자, 이제 시작할게. 야, 이 문제가 궁금한 건 뭐냐면, 나 뭐야, 포물선인데, 포물선인데 얘하고 얘를 지나는 포물선인데 그 포물선의 초점이 어디 있다? 이 쌍곡선, 이 직선 안에 그놈의 초점이 존재를 한대요. 그래서 사실은 포물선의 모양이 여기 보세요. 자, 이런 형태의 포물선이 상상이 될 수 있겠죠? 이러면 준선의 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음수가 되는 거야. 이 문제가 원하는 것처럼. 근데 만약에 얘하고 얘를 지나면서 자, 포물선의 초점이 여기 있잖아. 근데 얘가 포물선에 이렇게 지나가는 포물선이 쑤시는 거잖아. 그러면 K값이 뭐가 돼? 준선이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K값이 양수가 되느냐 K값이 음수가 되느냐에 따라 자, 문제풀이 방법이 좀 달라지게 될 텐데, 일단 이 문제는 K값이 음수라고 지금 얘기했으니까 아, 요렇게 준선이 있는 요런 포물선에 대한 얘기를 지금 하는 거구나 라고 니네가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근데 만약에 K값이 양수이면 방향은 바뀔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바뀔 수 있는 부분도 꼭 생각해 주시고. 자, 실컷 이렇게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중에 학교 시험 딱 나왔는데 틀리면 얼마나 억울하겠냐, 그죠? 어? 야, 그러니까 니네가 여태 봤던 어떤 시험보다 사실은 나올 부분이 이게 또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돼? 학교 프린트도 아니고 그래서 내니까. 어. 물론 보인고는 기출문제를 또 많이 내는 편이지만. 야, 가자. 그래서 궁금한 게 뭐야? 궁금한 게 뭔데? 이 포물선에 준선의 방정식이 궁금한 거야. 그럼 선생님은 처음에 이제 접근할 때 내가 항상 솔직하잖아. 포물선의 식을 한번 세워보려고 했어. 뭐 여기하고 여기 중간에 뭐 있겠지 해가지고 막 미지수 잡고 매개변수 하고 막 난리를 쳤는데 삽질이더라고. 할 수는 있는데 복잡하더라고. 자, 이 차 곡선에 관련된 문제는 항상 이 차 곡선의 성질을 이용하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야, 여기 어떠한 초점이 뭐 꼭지점을 지나는 이렇게 축과 평행선 긋게 되면 뭐 초점이 존재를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야, 나름대로 나도 포물선 위에 점이잖아.
그럼 내가 그림을 좀 못 그렸는데, 자, 누구하고 누구 길이 같아야 되냐면 이 길이하고, 자, 누구의 길이, 그건 너무 못 그렸는데? 너무 그렸는데? 다시 그릴까? 아니, 그냥 해. 자, 이 길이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포물선 위에 초점하고 준선 연결이. 그러니까 이게 포물선이 사실은 좀 더 이렇게 생겼어야 되는데 이해해 주세요. 자, 누구하고 또 누구 길이 같았냐? 자, 여기는 요 길이하고 여기는 요 길이하고, 자, 누구 길이? 요 길이도 어떻다? 같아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같아져야 된다. 근데 그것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약간은 좀 노가다스럽지만 좀 볼게. 약간은 좀 노가다스럽지만 좀 볼게요. 자, 지금 일단 뭘, 어머. 오씨, 내 분피. 아이고야. 야, 내가 이 점의 x좌표가 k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궁금한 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요거부터 여기까지 길이 k까지 궁금한 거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어떻게 돼? 길이 구해보겠지만 영, 마이너스 삼하고 일, 일을 연결한 이 길이는 얼마가 돼? 이 길이는 어, 일하고 삼 하니까 자, 루트 십이 되게 된다는 걸 확인해야 돼요. 루트 십. 됐습니까? 아니, 잠깐만. y좌표가 사 차이니까 루트 십칠이죠. 루트 십칠. 자, 갈게. 지금 내가 이 점의 x좌표를 엑스 원이라 하고 이 점의 x좌표를 엑스 투라 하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엑스 투 마이너스 k가 돼요. 그죠? 여기가 x절편 k라 했기 때문에 절편 준선을 x는 k라 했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얼마다? 엑스 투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 여긴 바로 얼마냐? 엑스 원 마이너스 k가 돼요. 그래서 요 두 개 길이를 더한 것이 이 길이와 일치하기 때문에 자, 엑스 원과 엑스 투와 자, 마이너스 이 케이를 한 놈이 얼마다? 자, 루트 십칠이 되게 된다는 사실을 이렇게 확인하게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뭘 확인하시려면 x좌표의 자, 합을 계산해 주셔야 되는데, 자, 일단은 근데 이 점의 x좌표가 일이고, 아, 그냥 뭐 이상한 짓을 했군요. 자, 미안해. 잠깐만. 자, 이 점의 x좌표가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k가 되고요. 헛소리 했습니다. 자, 이 점의 x좌표가 영이기 때문에 여기서까지 길이는 그냥 마이너스 k가 되죠. 그래서 요 두 개 길이 합인 얼마? 일 마이너스 이 케이가 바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인 루트 십이 되셔야 되고, 그래서 k 값은 얼마다? 요거 넘기고 루트 십칠. 자, 넘기고 반으로 나눈, 그래서 이분의 일에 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십칠이 바로 내가 원하는 자, 준선의 식이 되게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자, 이상 소리 했어요. 자, 근데 만약에 준선이 오른쪽으로 나뉘면 변형이 된다 하더라도 이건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 그죠? 만약에 여기에 x는 a라고 하는, 뭐 네모라고 하는, 아까 했지만 만약에 반대쪽 포물선이 주어진다 하더라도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 얼마예요? 네모 빼기 일이에요. 자, 여기서까지 길이 얼마예요? 네모예요. 그 둘을 더한 것이 얼마가 된다? 루트 십칠 된다 해서 넘겨주시면 만약에 k 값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음수가 아니라 양수가 나와서 그 준선이 오른쪽에 있는 이런 상황도 마찬가지로 요식 이용해 주시면 뭐 네모를 어렵지 않게 자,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쓸데없는 중간에 어, 짓거리를 해가지고 좀 약간 혼란이 있었어. 된 거야? 형아 이해돼? 안 된 표정인데. 용성아 이해됐냐?
근데 형님 이해가 안 돼? 어디 부분? 어디? 아, 놓쳤어. 다시 볼게. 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점의 x좌표가 일이고 이 점의 x좌표가 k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일 빼기 k면 여기도 일 빼기 k야, 일 빼기 k. 그럼 여기가 여기 이제 x좌표가 영이잖아, 그지? 여기 마이너스 k인데? 그럼 이 길이도 마이너스 k가 돼야 되거든. 그럼 일 빼기 k랑 마이너스 k를 더한 놈이 어디 있어? 일 빼기 k랑 마이너스 k를 더한 놈이 여기 저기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한 루트 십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넘겨주고 정리해 주시면 k값 나오게 되는 거고. 자, 정리됐으면 사 번으로 넘어갈게요. 에이, 사 번. 사 번. 뭐라고? 왜? 나한테 얘기를 해. 뭐. 자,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보세요. 아, 자, 매개변수로 나눠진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의 식을 구해야 돼. 내가 좀, 아, 뭐, 나 봅시다. 야, 마찬가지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선 dx분의 dy를 계산해야 되고, 뭐 다 알겠지만, 누구를? 얘를 미분한 걸 밑에 깔아주고 얘를 미분한 걸 분자에 적어주시면 돼. 그래서 dx분의 dy라고 하는, 자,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바로 요거 미분한, 자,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의 속미분인 사인 세타 곱해준 친구하고, 자, 요거 미분한, 자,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요거 미분한, 자, 마이너스 팔 코사인 세타. 자, 요것이 바로 이놈의 접선의 기울기인데, 요게 언제 최소가 되냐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뭐 하고 싶냐? 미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곱하고 정리해준 다음에, 자, 요 친구 미분해야 되는데, 자, 요 친구 일단 미분하시면요, 식이 좀 많이 복잡해진다. 응? 식이 많이 복잡해져. 그래서 얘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자, 요거 밑에가 코하고 싸 곱해져 있죠? 위에는 또 코하고 싸가 있으니까 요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가지고 미분하시면 그냥 전체로 미분하는 것보다 비할 바가 아닐 정도로 간단하게 미분이 돼. 그러니까 요건 좀 기억해 두셔야 돼. 요 상태로 미분하면 어떻게 돼? 밑에 거 제곱하고 분자 미분하고 곱하고 바꿔 해야 되잖아. 그럼 너무 복잡해지고. 그래서 요거는 요거대로. 자, 일단 이 친구. 자, 요렇게 약분하면 사인 세타 약분 되니까, 자, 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 자, 요렇게 약분되면 코사인 세타 약분 되니까, 자, 사인 세타분의 얼마? 사인 세타분의 사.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분의 일로 묶어주시면, 분수꼴 마음에 안 드니까, 자, 전체분의 일분을 묶어주시면 요것이 바로 이 접선의 기울기. 근데 궁금한 건 이거에 뭐가 궁금하다? 최소값이 궁금하니까 얘를 바로 F세타로 놓고 이제 F prime 세타는 영이다라는 방정식을 문제를 해결할 거예요. 자, 미분 바로 들어갑니다. 앞에 있는 상수는 그냥 그대로 두시고, 자, 이거 봐봐. 밑에 거 제곱한 코사인 제곱에, 자, 밑에 거 미분한 코사인 제곱에 뭐 하시면 되냐면 요거의 미분 위에 올려주셨는데 마이너스 사인 세타인데 부호 바꿔줘서 사인 세타로 써주시면 되겠고, 자, 플러스. 자, 얘도 마찬가지로 밑에 거 제곱해 주시면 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자, 그럼 사인 세타의 미분인 코사인 세타 올라가야 되는데 부호 반대로 바꿔줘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팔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놈이 각각의 항을 미분한 것이다. 자, 뭐 쓴 거냐? 선생님, 에프엑스의 전체분의 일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이승이기 때문에 요거 미분하면 자, 에프엑스의 전체 제곱에 에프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f prime x라고 하는 요 공식 같은 걸 쓴 거예요, 그냥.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미분하면 내려가고 마이너스 차수 다운되고 속미분 곱했다. 뭐 이런 개념을 사용을 한 거죠. 야, 그래서 얘가 언제 영이 되냐? 집중. 자, 통분해 주시면 자, 코사인 제곱 세타하고 사인 제곱 세타의 곱으로 통분해 주시면 여기는 분모 분자의 사인을 두 번 곱해야 되기 때문에 사인 삼승 빼기 분모 분자의 코사인 두 번 곱하기 때문에 팔 코사인의 삼승이 영이 되는. 자, 그래서 넘기고 계산해 주시면 누가? 자, 사인 세타하고 누가 같아지는? 자, 이 코사인 세타가 같아지는 나눠주시면 탄젠트 세타가 자, 이가 되게 되는. 자, 세타 기준으로 여기가 일이고 이고 루트 되는 자, 요런 상황에서 바로 뭐 된다? 미분계수가 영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럼 사인 세타 요거죠? 코사인 세타 요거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가 오겠고 탄젠트는 요거고. 그래서 이런 정보를 어디다가 자, 네가 궁금한 여기에 자, 집어넣어 주시면 바로 내거는 접선의 기울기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일단 뭐 이번 두 번째 단원은 별로 어려운 건 없다. 미적분 이만 좀 어렵고 확통하고 기하는 뭐 그렇게 레벨 쓰리가 어렵진 않은 것 같아. 정리해 주세요. 자, 통째로 미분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따로따로 놓고 미분하는 게 좀 더 간단했다라는 게 의도예요.